플래카드 사진 잠깐 보겠습니다. 종북 주사파들은 어디에서나 윤석열 끌어내리겠다고 플래카드를 걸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하는 슬로건, 이 플래카드가 국민의힘이 아니라 자유통일당이 써놓고 있어요. 국민의힘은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자유통일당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겠다는 저 플래카드를 내가 지방 1박 2일 돌아다니면서, 그런데 그 돌아다니면서 저는 국민의힘 후보를 만나고 국민의힘 후보들을 조금이라도 더 알리기 위해서 뛰어다녔어요. 찾아봤습니다. 국민의힘 후보 중에 한 사람이라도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겠다는 슬로건을 내건 후보가 있는가? 못 찾았어요. 그런데도 저는 1박 2일 꼬박 그 국민의힘 후보들을 당선을 위해서 뛰어다녔어요. 이게 우리 자유파가 처해 있는 참담한 현실입니다. 그러나 어떡하겠어요. 못나고 못나고 못났지만 국민의힘을 일당으로 만들어 놔야 돼요. 왜? 윤석열을 지키기 위한 선거니까. 그래서 지역은 국민의힘이다. 그러나 비례로 가면 국민의 미래건 자유통일당입니다. 대통령을 지키겠다는 의지가 확고하다면 어느 정당이든 우리 자유파는 선택해야 합니다.